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100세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이 채널 마스터입니다. 최근 영하권의 추위가 지속되면서 응급실을 찾는 4060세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연말연시, 지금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혈관입니다. 잠에서 눈 뜨자마자 춥다고 바로 뜨거운 물로 샤워하거나 잠을 깨려고 억지로 차가운 물을 마시는 습관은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켜 매우 위험합니다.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일상생활을 바꾸어 보세요. 1. 침대 안 스트레칭. 눈을 뜬 후 이불 속에서 1분간 손과 발을 털어주는 모세혈관 운동을 하세요. 심장으로 가는 혈액 흐름을 완만하게 돕습니다. 2. 미지근한 물 한 잔. 찬물이 아닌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셔 혈액의 점도를 낮춰주세요. 3. 모자 착용. 외출 시 목도리보다 더 중요한 것이 모자입니다. 체열의 30%가 머리를 통해 빠져나가기 때문에 머리 보온이 뇌혈관 보호의 핵심입니다. 비싼 영양제보다 중요한 건 매일 아침의 작은 습관입니다. 내일 아침부터 꼭 실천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